절망을 이기는 희망. 로마서 5장 3에서 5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핵심 메시지. 그리스도인의 희망은 막연한 낙관론이 아니라 환난의 과정을 통해 성령 안에서 부어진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함으로써 얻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며 이 확신이 모든 절망을 이기게 합니다. 개인적인 고난, 국가적, 사회적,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절망하고 영적인 침체 등의 문제 때문에 깊은 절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오늘의 우리를 봅니다. 스스로 절망에서 벗어나려 하지만 세상의 희망은 결국 한계가 있습니다. 세상의 희망은 상황이 좋을 때만 존재하며 상황이 나빠지면 쉽게 무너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는 환경을 초월하는 진정한 희망이 있습니다. 그 희망은 환난의 한복판에서 자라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진정한 희망의 근거와 여정을 로마서 5장 3에서 5절의 말씀을 통해 함께 발견하고자 합니다. 본문은 로마서 5장 3에서 5절의 핵심 단어들을 따라 세 가지 기둥으로 구성합니다. 1. 희망의 역설적인 출발점 환난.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롬 5장 3절. 그리스도인의 희망은 환난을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환난을 통과하며 시작됩니다. 환난은 희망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희망을 낳는 산통과 같습니다. 즐거워하나니는 상황이 좋아서가 아니라 환난이 낳을 결과 인내를 알기 때문에 기뻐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삶의 고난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인내라는 귀한 보물을 캘 수 있는 광산으로 바라볼 때 희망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2. 희망을 낳는 거룩한 여정 인내와 연단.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롬 53-4. 인내. 인내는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바라보며 능동적으로 고난 아래 머무르는 끈기입니다. 연단. 시련을 통해 불순물이 제거되고 검증된 인격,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마치 금이 불에 단련되듯이 그러합니다. 환난, 인내, 연단, 성품의 변화, 소망. 이 과정은 우리의 희망이 감정이나 환경이 아닌 성숙한 믿음의 인격 위에 세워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금 겪는 시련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정금같이 빚어내시는 성품 학교의 과정입니다. 3. 희망의 궁극적이고 확실한 근거 하나님의 사랑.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롬 5장 5. 우리의 희망이 왜 부끄럽지 않은 실망시키지 않는 희망일까요? 그 근거는 우리의 인내나 연단에 있지 않고 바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에 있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은 바 됨이니는 하나님의 사랑이 단순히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내주하심을 통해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 생생하게 체험되고 확신된다는 뜻입니다. 이 사랑의 확신이 절망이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는 절대 소망의 닻이 됩니다.
절망의 순간 성령님을 의지하여 십자가를 통해 확증된 하나님의 사랑을 떠올리십시오. 그 사랑이 우리의 소망을 보증합니다. 마무리. 우리의 희망은 환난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 가운데 인내, 연단을 통해 성숙하게 되며 궁극적으로 성령을 통해 부어진 하나님의 사랑에 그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다 겪는 절망은 무엇입니까? 그 절망을 피하려 하기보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인내와 연단의 과정으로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절망의 어둠 속에서도 우리 마음의 등불을 켜십시오. 그 등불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 뿌리 내린 소망입니다. 성령 안에서 부어진 사랑을 힘입어 소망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굳건히 살아냅시다. 축복. 이 희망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절망을 이기는 희망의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